Hello everyone, I'm 고씨.
새끼 뭐야?
오늘 해볼 게임은 엠엘비 라이벌인데요. 제가 또 어릴 때 미국 살다 왔거든요. 한 삼 주 살았나?
Wow.
아무튼 오늘 플레이해볼 덱은 월드 시리즈 이십칠 회 우승에 빛나는 악의 제국 뉴욕 양키스. 그럼 제가 틈틈이 지와온 덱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어떤데? 주전들 전부 십가 이상씩 맞췄고요. 플라잉 카드들도 연도 잘 뽑아놔서 나중에 시급 뜨면 개선할 예정입니다. 대장식 없는 건 남죠. 다음은 투수인데요. 솔직히 그렇게 막 좋은 편은 아니에요. 사실 덱이 지금 전체적으로 구려서 전혀 악의 제국의 위용을 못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작전명 양키스를 다시 위대하게 악의 제국을 재건하겠습니다.
Wow.
자, 여기 카드팩들 보이시나요? 하나씩 가면서 전력 강화 해볼게요. 약한 거부터 합니다. 망했죠? 나중에 한들 재료도 씁시다. 자, 다시 이번에는 최대 시그니처까지 나오는 팩 가볼게요. 아이고, 메커친 형제님, 양키스는 왜 다시 돌아오셨습니까? 분노해야 빵빵해서 자리 없는데 왜 돌아왔냐고. 이번엔 유쇼타 좀 뜨자. 플레인핀 대장 한 번에 갑니다. 그래도 대장금 연도 하나 정도는 건지겠지. 자, 과연 몇 장이나 더 셀지? 어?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아, 다 쓰는 선수들인데 연도가. 에휴, 그냥 시간이 전화 뽑자. 이거 하나 잘 뽑으면 인생 역전이긴 해. 서울남자 특, 세 장 한 번에 감. 자, 사실 지금부터가 진짜거든요. 가자. 오, 너무나 훌륭하고. 후안소토. 오케이, 윅스 동결급 확보. 제품 아니랑 대임하는 세트 말지 살짝 고민되네. 일단 다음 카드 뽑자. 오번을 육십칠 이상 백 딱비. 이번에 클로운다이. 와, 미쳤는데? 왜 이렇게 잘 떠? 이거 르메이유 동결급이죠? 퍼즐 조각 딱딱 맞아 하잖아. 이제 대만이 더블 팩 남았습니다. 랜덤으로 두 장 나오는 그 중에 하나 골라보는 팩이죠.
Wow.
과연 여기서도 악의 제국 퍼즐 조각 하나 get할 수 있을지? 음, 둘 다 맛없는데? 자, 여기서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죠. 일 번, 종결급 연도는 아니지만 영국 열반 포스 포사단을 먹고 주전으로 쓴다. 지금 보스의 임점 스탠리라는 이름도 모르는 아저씨 있는 뭐 상담이나 하면 안 되거든요. 아니면 이 번, 르메이유를 먹고 아까 먹은 이거 르메이유에 돌 재료로 쓴다. 이게 좋은 데 같긴 한데, 하지만 나의 선택은 연결 보수.
새끼 뭐야?
이게 헤리티지지. 내가 아무리 매못이라도 포사다 물리나 마원은 알았다. 그럼 Make Yankees Great Again. 자, 시전 소프 개선부터 갑니다. 스킬도 삼에서 예쁘게 띄웠죠? 이야, 셔프 터져요 지금. 종결급 소프 가만임. 자, 이제 성장도 조금 시켜줍시다. 강화 성금 바로 십 강 찍어주면서. 근데 아직 약해. 한계를 넘어라. 소토하면 전세계 스포츠 통틀어서 최고의 기약 선수인데 십 강에서 멈출 수 없지. 호인 해제됐다. 좋았어. 일단 십이 강까지만 할게요. 마무리는 잠재력. 일단은 풀스윙이랑 클러치만 기본방까지 뚫고 끝. 다음은 르메이휴. 얘도 원래 키워놓은 게 있어서 개선부터 해줍니다. 드디어 동결급 연도가 되었구나. 너무나 훌륭하고.
Wow.
그리고 원래 쓰던 르메이휴를 투월트두로 통일 선수라서 한 번에 세 개 올라가는 거 개꿀딱지. 이 양반은 성장 이전 받아서 추가로 할 게 없으니까 잠재력만 기본방까지 뚫어줄게요. 다음은 포사다 형님인데, 아 이거 동결급 연도도 아닌데 키우는 거 맞냐? 근데 악의 제국 영상인데 포사다가 없을 순 없어. 에이, 나 모르겠다. Let's get it! 일단 분들부터 불을 떠나줍니다. 잠십조. 하와는 십 강까지 거의 다 왔어. 좀만 더 힘을 내. 프리안 이십오 레벨에 잠재력으로 피날레를 장식해줍니다.
Wow.
자, 그럼 이 선수들이 합류한 하계제국을 공개합니다. 오버들 반팔이진 거 보소. 이제야 조금씩 강팀의 면모가 보이는군. 그래, 그러면 된 거야. 투수도 팀덱스 고독에 오버들 펌핑 되긴 했는데 여긴 아직 갈 길이 멀긴 하다. 자, 그럼 영입한 선수들 스탯만 보고 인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칠억 달러의 사나이 소토.
Oh,
아직 십이 강인데 이 정도면 상당히 훌륭하죠. 파워 백삼십사에 정확 백삼십오에 근데 신체는 따로 있습니다. 이 파멸적인 스킬들이 보이십니까? 이거 뛰어나라 등골 브레이크를 뻔했다. 이타 크로치 상황이 딱대. 우리 삼주월 르메이휴 형님. 파워는 백십구로 살짝 아쉽지만 정확히 백사십을 두는 모습이다. 그래, 이런 제렌도이도 하나 필요하지. 팀 밸런스 좋습니다. 왕조 포수. 이분은 솔직히 이름값으로 영입했고요. 스탯이고 나발이고 공채 포사다 가자.
새끼 뭐야?
마지막으로 오늘 영입한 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보여드릴 카드가 하나 있는데요.
뉴욕의 연인 페릭 지퍼. 이 파멸적인 스탯이 보이십니까?
Wow.
오버를 무려 백오십일, 파워 조합도 백육십 넘고 스킬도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삼 에스 찍었어요. 오케이 bro. 이 정도면 악의 제국 재건했다. 경기 let's go.
Jeter coming up next.
일 번 타자부터 숨도 못 쉬겠지. 넌 이제 뒤졌다 오북찬이다. 신말 필요 없습니다. 그냥 보시죠.
Number thirty-one turns and fires.
아, 조금 급했다.
Turns on this ball, sends it in the air to left.
처음이니까 그럴 수 있어. 너 다음에 한 번 더 해.
Number thirty. Another batter coming up here.
하지만 이번 타자는 소토다.
The pitch.
미국의 한백호 후안 소토.
Swing, and that ball's headed for left center field.
야이 돌파가 보링모원 쳐야지.
On the play it is. Will step into the batter's box.
뭐야, 소토 이 새끼 양다리였어? 그럼 양키스는 못 봐요?
And he didn't want that pitch.
정신이 위험될 것 같다. 일단 미친 짓을 저지르고 무사할 것 같니?
Here he comes with the next one.
넌 뒤졌어.
That's a shot headed for the gap in right center field.
와시 잠깐만. 선두타자 이렇다면 이거 좀 위험한데?
That's headed for extra bases. LeMahieu comes up to the plate.
저완 왜 거기서 나와?
Not getting strike.
어디 아까 같이 삼투할 만들고 좋았잖아.
Full count pitch.
사업이 너무 고였습니다.
Goes with the breaking ball on three two, and it's turned around.
양키스 비밀 요원 디제이 르메이휴 이모완수.
LeMahieu.
좋아요.
Martinez in here.
그리고 시리어까지.
Judge makes the to the last of the eighth.
아기 제국은 쓰러지지 않는다.
He'll lead this thing off.
왕조 포수 드디어 나왔네.
Will step to the plate to lead off the ninth.
어디 보사다 형님 실력 한번 볼까?
Kicks and throws.
오, 쳤다.
Pulls his hands in and hits it sharply to right field.
근데 잡혔네.
Stepping in now is LeMahieu.
하지만 디제이 르메이휴와 출두하면 어떨까? 어떻게 사람 이름이 디제이? Hey yo, drop the beat.
Here's the pitch. Ooh, he smoked that one.
이야, 내가 아는 디제이 중에 최고가 잘 치네.
You couldn't even see it. That'll settle in for a base hit.
그에 반해 출연은 귀한데 하위 타선에서 일 한번 내보자.
When you exactly where it's pitched.
Brosius. He sprints towards second.
끝내기 가나요? 홈. Hey yo, 결국 두고 돌아지 터인가?
Steps in now, tries to keep this inning going. He's oh for one so far today.
그래, 프랜차이즈 스타 이럴 때 한번 쳐줘야지.
He's got to pay attention to that runner on first. With two outs, they might take a shot at the stolen base.
한지어 임마. 전 홈런 칠 거야. 딱대.
They're gonna issue the intentional walk.
아, 나이 졸보 새끼. 캐노 재미네. 근데 너 다음 타자 소토인데 한당 되냐?
Soto will get his second try now.
이제 가운데 그만하신다.
He's oh for one.
Wow.
그렇지, 소토내는 끝내기 각이죠.
With his control, you've got to look to the edges.
오, 빠른 작전을 쓴다고? 이러면 고점 인정. 근데 너 우리 티점 발라티네즈 형님을 너무 물어보는 거 아니니?
Martinez stands in as their last chance. Two gone in the ninth inning.
그래도 변색이 클린업인데 앞에서 후이사크 등이를 해?
First time up, he grounded out.
If you can squeak through this inning and put
끝내기 바로 홈런이다 이 새끼야.
Unloads and sends a drive to left center. It's out of here. Home run. Game over. Goodbye.
이게 바로 양키스 직접 빌린사. Adiós.